デュエル 開始の宣言をしろ。
라이트 듀얼 Acceleration!
おい、デュエル開始。
지금의 너는 날 이길 수 없다. 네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지 못하는 한.
브루노! 아니 안티노미! 아니 브루노! 아니 안티노미! 아니 브루노! 난 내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어 보이겠어!
듀얼!
라이딩 듀얼 Acceleration!
나는 패에서 긴급 텔레포트 발동! 덱에서 레벨 삼 이하의 사이킥 쪽 몬스터 한 장을 특수 소환할 수 있다.
이 듀얼 승리는 양보하지 않는다. 패에서 증식의 진을 발동!
증식의
난 레어라고.
몬스터를 특수 소환할 때마다 카드를 한 장 뽑는 카드. 사기효과 그만 써라 유성.
넌 너무 말이 많아.
어쨌든 사이킥 리플렉터를 특수 소환. 사이킥 리플렉터의 효과 발동.
과연 그럴까?
덱에서 버스터 비스트 한 장을 패에 넣겠다. 버스터 비스트의 효과 발동. 이 카드를 패에서 버리고 버스터 모드 한 장을 패로 가져온다. 전기화 요소는 충분하다. 하지만 증식이지. 까다로운 상대지.
그 해답은 듀얼 속에서 찾는 수밖에 없어.
과연 진정 싸울 각오가 됐군. 패에서 환창의 미세라 사우스 효과 발동. 이 카드를 묘지에다 넣는다.
우유라도 주실까? 우유라도 주실까?
음, 아무리 생각해도 증조의 너무 까다롭군. 차례를 마친다.
여기까지 오리란 걸 다 알고 있었어. 내 차례다! 드로우!
보여봐라. 너의 가능성을.
카드의 생명을 불어넣는 것은 duelist의 역할이다! 패에서 너와 같은 카드 긴급 텔레포트를 발동!
아니,
마찬가지로 튜너 몬스터 사이킥 리플렉터를 특수한! 사이킥 리플렉터의 효과 발동! 나 또한 버스터 비스트를 패 추가하도록 하지.
과연 유성. 뛰어난 전략이군.
패에서 버스터 비스트를 버리고 덱에서 버스터 모드를 패 추가한다. 사이킥 리플렉터의 두 번째 효과 발동! 버스터 모드를 너에게 보여주고 난 묘지에 있는 버스터 비스트를 특수한! 나와라! 버스터 비스트! 버스터 비스트의 레벨을 칠로 한다.
시작됐군. 정공도플.
하리파이버 분보그 제로제로원으로 링크 소환!
광래하는 기적을 발동! 어, 붉은 용의 반점이 이 카드는 우리의 믿음을 하나로 이어줄 기적의 패! 난 덱에 있는 하나된 마음의 용을 덱 메인 위에 둔다. 레벨 사 스타더스트 싱크로를 튜닝! 하나된 소망이 새롭게 빛나는 별이 된다. 밝은 빛의 길들아! 싱크로 소환! 비상하라! 스타더스트 드래곤!
왔는가? 유성의 에이스 몬스터.
이어서
잘 보았다, 너의 가능성을. 보여봐라, 너의 가능성. 이제 좀 그만둬라.
브루노! 아니 안티노미! 아니 브루노! 너가 말했지. 미래를 구하기 위해서는 나 혼자만의 힘으론 부족해. 이것을 가능하게 하는 것이 우리들 duelist들의 믿음! 마스터듀얼 갤러리, 티씨지 갤러리, 네이버 카페, 근근웹, 조튜브, 트위치, 트위터! 미래를 구하기 위해 지금 우리들의 힘을 하나로 하는 거야!
몇 개는 빼도 된다, 유성.
새로운 경지! 새로운 경지! 오버톱 클리어 마인드! 레벨 십 블러드 로즈 드래곤의 레벨 일 하나된 마음의 용을 튜닝! 하나된 마음이 빛나는 기적을 불러일으킨다. 밝은 빛의 길들아! 미트 오버 엑셀 싱크로! 광래해라!
오버 엑셀 싱크로.
슈팅 세이비어 스타 드래곤! 이어서
백팔십를 뛰어넘는.
이걸로 마지막이다! 배틀다! 블러드 로즈 드래곤! 브루노! 아니 안티노미를 공격!
와라, 유성.
블러드 로즈 플레어!
과연.
미안하다. 브루노! 아니 안티노미! 아니 브루노! 아니 안티노미! 아니 브루노! 슈팅 세이비어 스타 드래곤! 브루노! 아니 안티노미에게 다이렉트 어택! 세이비어 미라지!
까! 놀라운 경지다.
요시! 스타더스트 드래곤! 브루노! 아니 안티노미에게 다이렉트 어택! 슈팅! 소닉!
까!
기쁘다. 너의 가능성을 볼 수 있어서, 유성.
브루노! 아니 안티노미! 아니 브루노!
그만둬라, 유성.
브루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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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싱크로는 빛조차도 뛰어넘는다. 빛을 뛰어넘고 미래를 열어젖히는 거다.
브루노!
가라! 유성!
브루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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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